아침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사람들을 긍휼로 대하면 나의 주변이 평안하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서로에게 진 빚을 어떻게 갚아야 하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일 장 십구 절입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가 주인 빌레몬에게서 도망친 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난 일이라고 빌레몬에게 일깨워줍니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라. 도망친 일이란 말은 문자적으로 분리된 일입니다. 도망친 일이라고 말하면 오네시모가 능동적으로 주인에게서 도망쳐 나온 것이지만 분리된 일은 오네시모가 주체가 아니라 상황에 의해서 그가 주인에게서 떨어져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 상황을 이끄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네시모는 하나님의 섭리로 주인에게서 갈라져 나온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관점으로 오네시모의 일을 본 것은 오래전 요셉이 자기 형들에게 팔려 애굽의 노예가 된 일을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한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형들이 능동적으로 요셉을 애굽에 팔았지만 요셉은 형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애굽에 보내셨다고 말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상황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으면 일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의미 있게 진행되고 있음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삶에서 체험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한결같이 알게 되는 진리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섭리를 앞세워 오네시모의 행동을 정당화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오네시모의 잘못된 행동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르는 것을 알려주려고 빌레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이 말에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서 도망쳐 나올 때 얼마의 돈을 훔친 사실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평생 종으로 산 오네시모가 주인의 돈을 훔치지 않고는 배를 탈 삭도 없고 어디에 가서 며칠 묵을 여행 경비도 없었을 것은 쉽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조건을 내세워 하였거나 혹은 있으면 이라고 말한 것은 그가 오네시모의 과거를 캐묻지 않았고 그랬을 것이라고 짐작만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에게 지금 생계를 꾸릴 돈이 없는 것을 알기에 빌레몬에게 편지하며 오네시모가 돈을 훔쳤으면 자기에게 청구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기까지는 모든 일을 법대로 처리하려는 사도 바울의 원칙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말에서 바울이 성도들 간의 모든 일이 사회가 만들어 놓은 법대로 처리하는 것이 최선의 길은 아니라는 사실을 빌레몬에게 지혜롭게 일깨워주고 있다는 사실을 봅니다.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우리는 한 사람의 예외 없이 누군가에게 다 빚을 진 존재입니다. 모든 것을 돈으로 계산하자면 받을 돈보다 갚을 돈이 천문학적인 숫자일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전도할 때 에바브라를 만났고 에바브라가 골로새로 가서 교회를 세워 빌레몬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빌레몬이 바울에게 진 빚은 돈으로 계산이 안 됩니다. 더 근원을 따라 올라가면 주님이 바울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 주셨고 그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빌레몬에게 영생을 주었습니다. 빌레몬이 오네시모의 멱살을 잡고 빚을 갚으라고 한다면 법적으로는 정당하지만 하나님은 형제를 용서하는 문제에서는 자기 백성이 모두 관대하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에서 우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우리도 헤아림을 도로 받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엄한 잣대로 우리를 심판하지 않고 모든 일에서 관대히 넘어가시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며 살기 때문입니다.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나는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어떤 마음으로 대합니까? 서로 마음이 틀어져 있는 두 사람을 곁에서 보는 것은 마음이 불편한 일입니다. 그러나 둘 중 하나가 마음을 열고 상대를 대하는 것을 보는 것은 주변 사람들을 기쁘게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해서 영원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갈 사람들입니다. 땅의 여생을 사는 동안 그 은혜를 나누는 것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고 나의 주변을 평안으로 채우는 길입니다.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주님, 주님은 공의를 행하시지만 법대로 일을 처리하지 않고 자기 목숨을 내놓으셨습니다. 저의 잘못에 대해서도 공의로 다루시지 않고 매번 인내로 저를 참아주십니다. 저도 주를 본받아 긍휼로 사람들을 대하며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